안녕하세요. 팔십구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저 지금 중, 저쪽에서 버스 타고 여기에서 내려가지고 저기 사거리까지 이제 운동 걸러 가겠습니다. 이제 오랜만에 여기 운동 코스를 걷네요. 오랜만에 여기 운동 코스를 걷게 되네요. 사거리까지 쭉 걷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 짐을 들고 운동 걸, 운동 겁니다. 아, 뭐야. 팔십구 일째입니다. 아, 어제, 어제 운동했어야 되는데, 어제 뭐 좀 하다 보니까 운동을 못 해가지고 하루 빼먹어 버렸거든요. <laughs> 안 그래, 어제 운동했으면 오늘 딱 삼 개월째인데 아까워요. 그래서 하루 빼먹어 버려서 내일이 삼 개, 삼 개월째가 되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좀 걸려고. 와, 이리도 더운데도 그래도 운동하겠다고 운동하신 분들 많으시네. 대박이시네. 대박이십니다. <laughs> 저는 그렇게 운동을 저는 그렇게 한 팔십구 일째 해도 간혹 가다가 운동하기가 싫을 때도 있고 짜증도 나고 또 귀찮고 안 하고 싶고 시원한 데만 있고 싶고 이렇게 되는데 <laughs> 근데 이 사람들은 이야, 부지런히 하십니다.
그래서 저는 결국은 그렇게 부지런히 운동하다가도 결국은 하기 싫어갖고 또 하루 빼먹고 결국은 또 하루 쉬갖고 또 빠질 때도 있고 꾸준히 해야 되는데 그 꾸준히가 안 되네요. <laughs> 꾸준히가 안 돼서. 아, 또 운동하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가지고 뒤에서 불쑥불쑥 나타나니까 순간 나도 모르게 깜짝깜짝 놀래네요. <laughs> 그래도 한번 걷기로 했으니까 꾸준히 걸어야겠죠. 열심히 걸어봅시다.